Oh my god. 여기 지금 과자 박스가 제 옆에 있어요. 어떡하지? 허니버터칩도 있고요. 꼬깔콘 새우 마요 맛 있는지도 몰랐네. 그리고 프링글스. 그리고 제가 젤리 중에는 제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젤리 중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쪽인 젤리. 아, 다 치웠다. 그리고 허니버터 아몬드. 어머, 어머, 웬일이야. 쫀득이도 있어요. <laughs> 쫀득이도 있어. 이게 무슨 일이야? 근데 저는 안 먹을 거예요. 오늘은 정말 잘 차려진 밥상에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. 오늘 돈 좀 쓸 거야. 나 먹을 거야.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저 과자요? 저 과자 다 메모하세요. 전 안 먹는 거니까. <laughs> 전 과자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렇게 말했지만 초코 리세스 초코인가? 그 안에 땅콩버터 들어가 있는 외국 과자 있죠. 초콜릿 안에 땅콩버터 들어간 거. 리세스 맞나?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리세스 버프라고 그 홈플러스트를 저희 언니가 사놔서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3통을 더 시켰어요. 해외 배송으로. 아, 캡처 타임?
둘, 셋. 둘, 셋.